슈퍼북 온가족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해요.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해요.
이 시간 이 장소에 하나님의 주권과 평강을 선포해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함께 예배해요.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영을 대적해요. 전신갑주 온전히 입고 온 맘 다해 예배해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을 신어요. 구원의 투구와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으로 승리 승리 승리해요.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의 깊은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의 깊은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주의 되어 한맘 되게 하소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메시지를 함께 들어보아요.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고 감사하길 소원해요.
하나님의 지극히 크고 놀라운 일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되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신 말씀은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당시 혼인 전 아기를 갖게 된 여자는 율법에 따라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어요. 그렇기에 이 말씀은 실제 목숨을 잃을 수 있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는 고백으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길을 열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세요. 이 순종을 통해 지극히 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주님의 새 일이 시작된답니다. 아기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가장 돌봄이 필요한 모습으로 오십니다. 당시 유대의 백성은 로마의 지배와 모든 고난으로부터 해방해줄 힘과 능력을 갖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이 기다린 모습과는 너무 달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누울 수 있는 방 한 칸이 없어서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죠. 이 예수님을 알아봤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가난한 마음으로 진실하게 기도하며 간절하게 기다린 사람들이었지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과 같이 아직은 우리의 돌봄이 필요한 연약한 존재로 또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길 기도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오직 아버지만을 증거하는 삶을 사셨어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셨죠. 그러나 빛이신 예수님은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는 삶을 사셨어요. 아버지께 보냄받은 자로서 아버지께 나아가 기도하고 아버지께 들은 말씀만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이 땅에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보내신 예수님을 따르는 빛으로서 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만 하는 삶을 살아야겠죠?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이 땅에서 빛을 나타내는 삶을 삽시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십자가에 죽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이것이 빛으로 보냄받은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이에요.
내 옆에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용서하기 어려운 일을 했을 때가 바로 우리도 예수님이 피 흘려주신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기회예요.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세상에서 보기엔 비참하고 실패인 것 같을 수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한 사랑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이 십자가의 길만이 부활하셔서 보좌에 앉으시고 이 땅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승리의 비결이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새 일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이 온 땅이 어둡고 깜깜할지라도 진리의 길을 보여줄 수 있는 빛의 가정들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는 통로로 연약한 한 소녀와 가난한 목수를 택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머무는 통로가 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낮은 곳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은 특별할 것 없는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특별한 은총이 임하게 하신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예수님의 오심과 다시 오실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두운 나의 마음에 찾아온 참빛 예수 그리스도, 슬픈 나의 마음에 위로를 주시는 분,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우릴 사랑하셔 죄를 사하시고 빛을 비추시네. Let there be light, let there be light. 우릴 사랑하신 예수님 따라 빛을 향해 나가리라. Let there be light, let there be light. 우릴 사랑하신 예수님 따라 빛을 향해 나가리라. Let there be light.
저녁이 와도 아침이 오네. 포기하지 않는다면 빛은 찾아오네. 참빛 대신 예수 내 마음이 비춰오니 어두웠던 우리 마음 밝게 빛나네. 포기하는 사랑, 나를 향한 사랑, 끝이 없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 죄를 지어도 다시 돌아가겠네. 빛이 되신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네.
Let there Be light. Let there be light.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따라 빛을 향해 나가리라. Let there be light. Let there be light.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따라 빛을 향해 나가리라. Let there be light.
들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저와 우리 가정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새일의 통로가 되는 믿음을 부어주세요. 연약한 모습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 말하고 세상의 빛으로 나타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이 땅에 구원의 빛을 보이는 가정들을 많이 세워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 동안 묵상할 말씀을 외워볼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